저는 이게 아주 치밀하게 수립된 작전이라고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작전?
이게 이 김만배와 신학림의 가짜뉴스, 대선 조작 가짜뉴스가 9월 달에 맞잖아요.
예.
근데 이걸 묵히고 있다가 대선 직전인 3월에 터트린 것, 이것도 노골적인 작전인 것이고, 기다렸다는 듯이 MBC와 KBS를 위시한 공중파 방송에서 대대적으로 특집처럼 보도를 합니다.
음. 음. 예.
최소한의 데스킹, 사실 확인 절차 걸치지 않아요.
음.
조우형이라는 사람 전화번호 아는 게 이 검찰 수사를 받았기 때문에 법조기자 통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럼 정상적인 언론이라면 조우형에게 전화를 해서 이런 녹취가 있는데 사실이냐, 당신 입장은 무엇이냐 물어보는 게 기본이에요.
어허. 예.
근데 이 기본을 놀랍게도 민노총 언론노조가 장악한 방송사와 신문사들은 하나도 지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료를 하나 확보했는데요.
음. 예.
뉴스타파 보도가 나오고 이틀 동안 민주당의 주요 정치인들이 이 해당 기사, 뉴스타파 기사를 언급하고 링크한 횟수가 60번이 넘습니다.
음. 60번.
그중에 최강욱 의원은 혼자서 이틀 사이에 8번 SNS를 올렸어요. 이 건에 관련해서만.
허허. 네.
뭐 김상희 전 부의장 5번 올렸고 이재명 대표도 2번이나 본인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예. 예.
기다리고 있다가 신호탄 뉴스타파가 쏴주니까 다 같이 돌격한 거예요.
어.
저는 이 김만배와 여러 뉴스타파를 비롯한 좌파 어용 언론과 민주당의 이 3자 합작 작전이다.
예? 음. 음.
이게 대선 조작 카르텔이다라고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 김만배와 이재명이 원팀이다라는 발언을 제가 오늘 아침에서부터 많이 하고 있는데 사전 교감 없이 이런 일이 진행될 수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원팀. 음.